네, 진도 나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예제 풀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뭐 저런 식이 나와 있는데 저 수열의 극한을 구해봐라 는 건데 수열의 극한을 구하지 않겠죠? 저 식의 의미를 파악, 어이씨! 저 식의 의미를 파악을 해서 정적분 식으로 바꾸는 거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해보죠. 저 식을 보고 패턴을 잘 찾으면 되는데요.
n분의 일.
네, 보면은
아, n만 일어야 된다.
이런 애들이 있죠.
지금은
네, 얘를 보고 그 등차 수열 느낌을 좀 가지면 돼요. 등차 수열.
n분의 일씩 그렇네.
네, n분의 파이씩 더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도 더했을 거고 얘도 더했겠죠. 우리가 구간 길이를 n 등분하니까 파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구간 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파이가. 그 우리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를 찾아야 되는데 구간 길이가 파이래요. 그러면은 A를 알던지 B를 알던지 둘 중에 하나만 알면 되겠죠? 길이가 파이니까. 그 이러한 등차 수열처럼 변하는 점을 선택을 할 때 일관성을 이렇게 선택해야 된다라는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 오른쪽 끝점만을 선택하던 뭐 왼쪽 끝점만을 선택하던 일관성 있게 선택하면 됐, 됐다라는 거. 근데 이 마지막 좌표가 어때요? 파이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구간을 n 등분해서 가장 오른쪽 끝에 있는 구간이 있는데 그 마지막 구간의 오른쪽 끝점의 좌표가 파이다. 그럼 그 끝점이 b랑 똑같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b가 파이가 됩니다. 구간 길이가 파이니까 a가 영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구간을 찾으면 돼요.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까지 파이라고 하고 영부터 파이 구간이 이렇게 n등분 되어 있는 거예요. n등분. 그럼 여기 있는 첫 번째 좌표가 n분의 파이겠죠. 두 번째 좌표가 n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요 사인이라는 함수가 들어간 것 자체를 무엇으로 보고 싶다? 세로 길이로 보고 싶다 라는 거죠. 함수를 사용해서 높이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제가 세로 길이가 높이가 되기 위해선 여기에 사인 함수가 있으면 되겠죠. 사인 함수. 사인 함수를 그리는 거예요. 사인 함수를 이렇게. 사인. 그러면 얘 대입했을 때 함수값을 높이로 하는 이런 직사각형을 하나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얘가 첫 번째 직사각형이죠. 근데 구간 길이가 파이분의, 아, n분의 파이니까 얘를 무엇으로 바꿔주자? 이렇게 바꿔주자는 거죠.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가로 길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곱하면 첫 번째 직사각형 넓이가 나오는 거죠. 두 번째 항하고 곱하면 이런 직사각형 넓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얘가 두 번째 직사각형 넓이 땡땡땡 n번째 직사각형 넓이죠. 그래서 저 식의 기하학적 의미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거는 함수값이 영이니까 넓이가 안 나오죠. 이런 오차가 있다 했어요. 오차. 플러스 오차든 마이너스 오차든 오차가 있다고 했는데 limit를 붙이면 다 사라진다. 그러면은 어떠한 도형의 넓이가 되는지가 보이죠. 네, 그 넓이가 뭐예요? 영부터 파이까지 사인을 적분하면 되는 거죠. 앞에 상수 파이분의 일 있죠. 위에 있는 수열에 관련된 식을 아래 integral 식으로 바꿔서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별거 없죠. 굳이 여기서 기호를 써서 표현하자면 얘를 뭐라고 했어요? 델타 x라고 했죠. 이러한 x 좌표들을 우리는 엑스 원, 엑스 투, 땡땡땡, 엑스엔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그마 사인 형태의 식을 쓰면 시그마 사인 엑스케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델타 x가 붙어 있고 이렇게 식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파이를 좀 이렇게 잘 곱하고 나눴죠. 그래서 이 윗식이 아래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limit를 붙이기 전에. limit를 붙이면 어떻게 되느냐? sin 엑스케이가 sin x로, 델타 x가 dx로, limit 시그마가 integral로 바뀌죠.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턴이 잘 보이는데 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를 더한 거니까 직사각형 n개 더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근데 오른쪽 끝점을 선택했기 때문에 요 마지막이 정확히 구간의 오른쪽 끝점이 나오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식을 만들 때 왼쪽 끝점을 선택했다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얘가 뭘로 바뀌어요? 얘로 바뀌는 거죠. 한 칸, 하나씩 다 숫자가 줄어들어서 마지막 얘는 뭐가 되죠? 얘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야 얘부터 얘까지 n개의 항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오른쪽 끝점이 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요 b가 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이해하지 마시고 우리가 지금 구간 길이가 n분의 파이니까 얘가 마지막 구간의 왼쪽 끝점이라고 하는 걸 알고 있다면 여기다가 구간 길이를 한 번 더 해주면 되겠죠. 그럼 b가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b가 파이다라고 하는 걸 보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 돼요. 근데 이런 거 생각해 봐야죠. 얘가 영이니까 요 항 자체가 안, 주어, 안 주어질 수도 있어요. 이 위에 케이스도 사실 얘가 영이죠. 영이니까 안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첫 번째 항부터 n 빼기 일 번째 항까지 더한 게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숨겨진 항을 좀 찾는 연습도 해보면 좋겠죠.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됩니다. 네. 그 아래에 또 문제가 있는데. 네, 이 식의 극한을 구해보죠. 이 식을 integral로 바꿔서. 앞에랑 똑같아요. 뭐 방법이 몇 개 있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보죠. 이 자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 이런 등차 수열을 생각할 수가 있죠. 구간 길이가 일이죠. 일. 구간 길이 일. 얘도 마지막이 숫자로 끝나는 걸 봐서 각 구간의 오른쪽 끝점을 선택했나 봐요. 이죠. 이. 구간 길이가 일이니까 요 일 이 닫힌 구간에서 함수를 생각해주면 되겠다. 요 그래프 그리면 뭐 약간 스케일이 이상하지만 이렇게 해보죠. 얘를 n 등분한 거잖아요.
이 좌표가 일 플러스 n분의 일이겠죠? 요 함수값이 높이가 되고 싶게 하, 높이가 됐으면 좋겠으니까 엘엔엑스가 필요하겠죠. 엘엔엑스. 이렇게 엘엔엑스를 그리면 얘가 높이가 되는 거예요. 가로 길이가 n분의 일이니까 얘랑 곱해져서 정확히 첫 번째 직사각형 넓이가 나오죠. 네. 얘는 요 n분의 일을 막 바꿀 필요가 없네요. 저 문제처럼. 일 플러스 n분의 일을 대입했을 때는 높이가 얘가 나오고 이런 직사각형 만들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직사각형 그려주면 되겠죠. 플러스 오차가 있네. 플러스 오차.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플러스 오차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limit를 보내면, 붙이면 어, 사라진다고 했어요. 그러면 요 전체 극한 값이 어떠한 넓이로 수렴한다? 요 넓이로 수렴하는 거죠. 얘를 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구간에서 어떠한 연속함수를 사용했는지를 파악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식의 패턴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얘가 왼쪽 끝점을 선택해서 만들어진 식이다라고 하면 식이 이렇게 바뀌겠죠. 영, 일, n 빼기 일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그래도 같은 값이 나온다? 네, 는 거예요. 그래서 백사십육 페이지 아래에 문제를 풀어봤는데 지금 푼 방식은 수연 학생 방식으로 푼 거고 유나 학생 방식으로도 한번 풀어보기 바랍니다. 유나 학생. 유나 학생 어떻게 본 거냐? 요 변해가는 n분의 일, n분의 이, n분의 n 얘를 하나의 덩어리로 본 거예요. 그럼 얘는 구간 길이는 n분의 일로 똑같은데 시작점이 영, 끝나는 점이 일이 되겠죠. 일. 그래서 요 구간을 생각해야 되고요. 이 각각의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들을 대입했을 때 요 함수 값이 나와야 되니까 이때 사용하는 함수는 얘가 돼요. 사실 보면 요 구간에서 엘엔엑스를 적분하는 거랑 요 구간에서 엘엔 일 플러스 x를 적분하는 게 사실 똑같죠. 평행 이동 개념을 생각했을 때 똑같아야 됩니다. 똑같아야 돼요. 네. 똑같습니다. 넘어가죠. 또 얘도 음, 요 식을 보고 지금 등차 수열처럼 일정하게 더해지는 값이 얘잖아요. 얘에서 얘를 한번 빼주면, 마이너스 하면 구간에 왼쪽 끝점이 나오겠죠. 뭐 그렇게도 알 수가 있네요. 아무튼 둘 중에 하나만 알면 되니까. 구간 길이를 알고 있을 때 둘 중에 하나만 알면 되니까. 뭐 그렇게도 알 수 있습니다. 넓이로. 넓이는 우리가 작년에 배웠던 거 복습하는 건데, 네, 넓이를 구할 때 절대값을 적분해야 된다, 이런 소리는 들어봤죠. 얘를 구분 구적법, 뭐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 뭐 이런 걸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 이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x축 위쪽에 함수값이 플러스인 부분은 우리가 함수를 그냥 적분했죠. 근데 x축 아래에 함수값이 음수인 부분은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줘서 적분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이냐? 얘를 이제 n 등분해요. n 등분. n 등분해서 직사각형 만들죠. 오른쪽 끝점을 선택을 해서 직사각형 만들어보죠. 그러면 A부터 C 구간까지는 플러스 값을 가지니까 함수값 자체가 높이가 돼서 이 급수의 합이 정확히 넓이가 됩니다. 근데 C부터 B까지 구간은 함수값이 음수니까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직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얘는 함수값 자체가 음수니까 이 상태로 함수랑 그 가로 길이랑 곱해버리면, 함수값이랑 가로 길이랑 곱해버리면 음수값이 나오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한다? 얘를 이렇게 뒤집은 거죠. 이렇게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만든 거예요. 그래야 위쪽으로 직사각형이 그려지면서 플러스 넓이가 나오는 거죠. 이게 구간 길이는 얘고 각 구간 길이는 얘니까 얘는 항상 영보다 커요. 가로 길이는 함수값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항상 플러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호의 변화에, 부호가, 부호에 영향을 주는 건 함수밖에 없어요. 함수. 그래서 작년에 절대값을 적분했던 거예요. y값이 플러스가 되게. 우리 이제 알죠? 얘를. y값의 역할이 이 직사각형을 만들 때 높이를 만드는 것과 관련이 있다. 그래서 절대값을 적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수의 부호가 바뀌는 점이 있다. 그럼 그 점을 기준으로 해서 적분을 나눠서 하면 되는 거죠. 얘랑 유사하게 이렇게도 이제 함수를 적분할 수가 있어요. 이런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 x의 역할을 y의 역할로 바꿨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때는 어떠한 도형의 넓이냐? 예를 들어서 이런 걸 구하는 거예요. 이런 걸. 그러면 이 넓이를 구하고 싶잖아요. 요 넓이를. 그럼 얘는 직사각형을 그린다고 했을 때 y축을 기준으로 n 등분해야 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요렇게. 이 다음에 직사각형 만드는 거예요. x축 플러스 부분으로 이제 그래프가 되어 있으면 높이 자체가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함수값이 플러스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을 만드는 거죠. 이 아래쪽이 문제잖아요. 요가 y축 왼쪽에 있는, 다른 말로 하면 x축 기준으로 음수 쪽에 그래프가 그려져 있으면 얘는 함수값 자체가 음수니까 얘를 높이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대칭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대칭시켜서 직사각형을 뭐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넓이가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식 자체만 보면 x의 역할을 y의 역할로 바꿨다. 적분 구간도 x축에서 y축으로 바뀌겠죠. x의, x축에 있는 범위에서 y축에 있는 범위로 바뀌겠죠. 그리고 우리가 에프엑스를 y라고 많이 쓰죠. 그럼 지와이는 우리가 x라고 많이 쓰겠죠. 그래서 부호를 잘 파악해서 적분해주면 되고요. 어떠한 경우에는 x로 적분하는 게 유리하고 어떠한 경우에는 y로 적분하는 게 유리하죠. 문제에 따라서 다릅니다. 백사십팔 페이지에 예제를 보면 그 sin 이엑스가 있어요. 네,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음, 좀 더 그리죠. 이렇게 주기가 파이죠. 요 넓이를 구해봐라. 그러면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적분 구간을 나누면 되죠. 그냥 적분.
마이너스 붙여서 적분. 이렇게 적분해서 넓이를 구하라 는 게 이제 목표 같아요. 근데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주기성, 대칭성 같은 게 있으니까 그림을 잘 보면 두 개의 넓이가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구해도 됩니다. 이 식을 잘 보죠. 이 식을 치환 적분해서 식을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식을 바꿨고요. 요 미분식하고 요 integral 식, 두 개의 integral 식을 비교해보죠. 요 첫 번째 식을 직사각형 넓이를 사용해서 표현해보죠. 이렇게 직사각형 만든다는 거잖아요. 첫 번째 좌표가 어떻게 되느냐? 구간 길이를 n으로 나눴으니까 이엔분의 파이가 됩니다. 이엔분의 파이가 돼요. 높이를 구하면 요 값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니까 높이가 sin n분의 파이가 돼요. 그럼 가로 길이는 이엔분의 파이가 됩니다. 얘가 첫 번째 직사각형 넓이에요. 얘를 마찬가지로 여기에 적용시켜 보면, 자, n등분 합니다. 요 좌표가 n분의 파이예요. 함수가 사인이기 때문에 높이가 얘가 나오고요. 가로 길이는 얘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 박스 친 거랑 얘랑 비교해보면 무슨 차이가 있어요? 높이가 똑같은데 가로 길이 있죠? 가로 길이가 어떻다? 이렇다. 자, 가로 길이의 비율이 어떻다? 일 대 이가 됩니다. 그래서 직사각형 넓이의 비율이 일 대 이가 돼요. 첫 번째 직사각형 넓이의 비율이 일 대 이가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면 어떻게 되겠느냐? x좌표가 바뀌겠죠? 근데 재밌는 게 요 x좌표가 바뀌어 나가는 거랑 공차랑 요 x좌표가 바뀌어 나가는 거랑 공차가 달, 달라요. 근데 얘는 sin 이엑스에다가 대입해야 높이가 나오고 얘는 sin x에 대입해야 높이가 나오죠? 그러면은 저 구간 길이가 절반 짧은 게 상쇄가 돼서 같은 높이가 나오죠. 그래서 다른 점이 무엇이냐? 요 가로 길이만 다른 거예요. 근데 그게 항상 비율이 어떻다? 일 대 이다. 그래서 첫 번째 직사각형 넓이의 비율이 일 대 이, 두 번째 직사각형도 넓이의 비율이 일 대 이, n번째도 일 대 이. 그러면은 다 더해도 일 대 이겠죠. 직사각형 넓이를 다 더했을 때 넓이의 비율이 일 대 이예요. 그러면 극한을 보내도 비율이 일 대 이가 되겠죠. 이게 카발리에리의 원리입니다. 좀 생각을 해보면 x에다가 이엑스를 대입한 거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나죠? y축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가 절반 축소되죠. 그럼 뭐만 바뀌어요? x좌표들이 가까이 다가가는 거죠. 거리가 절반 줄어드는 거죠. 근데 거기에 대응되는 y좌표는 어때요? y좌표 안 변하잖아요. 그래서 x좌표만 변한다? x좌표의 차이만 변한다? 그 길이 비율 항상 일 대 이다. 그래서 넓이의 비가 항상 일 대 이가 돼서 이분의 일을 곱해 주어야만 얘랑 얘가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의 확대 축소 개념으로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얘를 알면 굳이 얘를 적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굳이 얘를 적분해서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절반 해주면 된다고, 절반. 절반 줄어드니까. 그 다음 문제. 네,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해봐라. 이게 문제입니다. 일이겠죠? 영이고. 요 경우에 이 영부터 이까지의 y에 있는 구간을 n 등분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직사각형을 어떻게 만들자? 이렇게 만들자. 이렇게 해서 이 식을 적분으로 바꿔보자. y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죠. 구간이 영부터 이까지고요. 여기에 x가 오면 됩니다. x. 지금 x축 플러스 방향으로 점들이 다 찍혀져 있으니까 요 자체의 함수값이 높이가 되는 거잖아요. y가 ln x니까 x가 지수함수가 나오고 그래서 지수함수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예, 적분해서 값 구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안 될 때가 있어요. 지금 함수 자체의 식이 쉽고 요 식을 x에 대해서 정리하기가 편했기 때문에 y에 대해서 적분해도 큰 무리가 없고요. 이 상태의 식을 적분하기 또 쉽죠. 얘가 안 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합니다. 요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요 부분의 넓이를 마이너스 해주는 거죠. 이랑 대응되는 x값이 이 제곱이니까 전체 넓이가 얘가 되죠. 가로 곱하기 세로 빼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값이 똑같은지를 확인해 봐야 되고요. 이 경우에는 이렇게 풀어도 큰 문제가 없었다. 그렇게 만들어진 문제이기 때문에 얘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귀찮더라도 이 방법 써야 됩니다. 그 예시가 바로 나오죠. 이 넓이를 구하래요. 첫 번째 방식으로 접근해 보면 이렇게 쓴 다음에 x를 y에 대해서 표현해야 되거든요. 요 식이 있는데 x를 y에 대해서 표현해야 합니다. 근데 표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방법이 유효하지 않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요 아래쪽 넓이를 마이너스 해주는 거죠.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탄젠트를 적분하는 거죠. 그래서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다. 얘 적분돼야 됩니다. ln 절대값 코사인이죠. 그래서 적분해보면 되고요. 그래서 얘가 안 될 때가 있어요. y로 적분하는 게. 그때는 뭐 x로 적분해야죠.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백사십팔 페이지 아래에 <clears throat> 수학 역량 기르기도 해봤고요. 마지막 두 곡선 사이의 넓이. 얘도 사실 다 배운 거죠. 두 곡선 사이의 넓이. 네, 두 개의 함수가 있는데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자. 그럼 어떻게 해야죠? 요 함수가 위쪽에 있는 구간, 아래쪽에 있는 구간을 나누잖아요. 요 a부터 c까지 구간은 에프엑스 함수가 지엑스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식을 만들어서 적분하죠. 원리는 똑같아요. 플러스를 적분해야 넓이가 나온다. 여기가 b죠. C, B 구간에서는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얘를 적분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플러스를 적분해야 넓이가 나온다. 그래서 더해주면 되는 거죠. 얘를 직사각형 가지고 설명하면 요렇게 직사각형 만든 겁니다. 요렇게. 여기가 플러스인 이유, 높이를 플러스로 해야 넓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합쳐서 쓴 식이 뭐예요? 이거 이 식이잖아요. 절대값을 적분한다 라는 아이디어랑 같은 식이죠. 결국은 절대값을 없애야죠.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큰 구간, 작은 구간을 표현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럴 때 이런 C와 같은 교점을 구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죠. 걔는 문제를 보고 파악하면 되고요. 예제 이 번이 나와 있는데 요거 그림 그려서 풀면 여러분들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 네. 여기까지 하고요. 그 부피 단원은 계약을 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계약을 하고 부피하면 될 것 같아요. 안 아파?